이 부입니다. 후기죠, 후기. 제목 오글거리는 새언니 후기. 헐, 그냥 하소연 좀 하려고 쓴 글인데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다니 너무 부끄럽고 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글솜씨 진짜 없는데 그래도 더 풀어달라는 분들도 여럿 계시고, 또 지난번엔 글을 너무 대충대충 쓰느라 중간에 잘리고 엉망인 게 많았는데요. 그래서 후기 겸 쓸게요. 그러니까 이건 전날 새언니가 저희 집에 와서 놀고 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오빠, 저 새언니 이렇게 세 명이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요. 왜 그 고등학생 애들이 나와가지고 고민 상담을 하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그걸 보고 있던 저희 오빠가 허, 진짜 세월 빨리 간다. 요즘 저런 애들이 나한테 아저씨라고 부르면서 어른 취급하겠지. 하긴 그래. 저런 애들 보면 나도 이제 진짜로 나이 먹는 게 느껴진다. 딱 이렇게 혼잣말 비슷한 푸념을 좀 했는데 새언니가 바로 그것도 존댓말로 오빠 슬퍼하지 마세요. 딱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이 미친 새언니가 또 왜 이러나 하고 쳐다보는데 저희 오빠가 어? 왜 슬퍼? 나 안 슬퍼. 이러면서 그냥 웃고 넘어갔거든요. 그런데 헐, 이 새언니가 그 뒤로 자꾸 오라버니 저 이러쿵 저러쿵이에요. 어쩌고 저쩌고 하세요. 아시겠죠? 막 이러면서 계속 존댓말만 쓰는 겁니다. 장난치는 말투 절대 아니었고요. 마치 늘 언제나 존대를 하는 그런 사람 마냥 딱 그렇게 썼습니다. 정중하게. 그러자 나중 되니까 저희 오빠도 좀 이상하다 싶었는지 아이씨, 말을 왜 자꾸 그래? 왜 존댓말을 해? 그러지 마! 이러니까 그야 당연한 거죠. 오빠는 저보다 훨씬 어른이시니까요. 딱 이러는데 진짜 미친 여잔 줄 알았어요. 여튼 오빠는 어색하다며 에이씨 하지마 하지마 계속 이렇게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이 언니는 끝까지 달라붙어가지고 근데 오빠 어쩌죠? 존댓말 이제 입에 붙었어요. 어떡해요? 저 이제 반말이 안 나와요 오빠. 막 이러는데 아니 저는요 무슨 연극 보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사실 저도 이때는 뭐랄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니 이 언니가 또 왜 이럴까 이러고 말았는데요. 지금 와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당시 저희 오빠가 티비를 보면서 했던 그 말, 학생들이 본인을 아저씨 취급할 것 같다 이러니까 새언니 본인도 그 중고등학생 카테고리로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런 미친 어우.
여하튼 계속 그 지랄 하다가 한 반나절 정도 지나니까 다시 반말 모드로 원상복귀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나는 일화. 당시 저희 집안에 행사가 있었고 그 일 때문에 새언니의 지인들하고 만날 기회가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기 있던 새언니 친구분이 이 두 사람, 저희 오빠랑 신혼여행 사진을 보면서 와, 바라봐. 아, 완전 꼬맹이다 꼬맹이. 이런 소리를 하면서 하하하 웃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게 새언니 키가 워낙 작으니까 그래서 꼬맹이라고 놀리는 건 줄 알았는데, 응? 새언니가 갑자기 막 잉잉 아니 앵앵거리는 목소리로 아이씨, 나 이십 대 중반이라고. 그러니 너무 어리다고 나이 가지고 놀리지 좀 마. 딱 이러는 겁니다. 아흐. 그래서 저는 응? 이건 또 뭐야? 키가 아니라 나이 가지고 놀리는 건가 했는데 그 지인분이 막 미친 듯이 웃으면서 뭐래 이 미친년이, 너 키 작아서 꼬맹이라고. 그리고 네가 왜 중반이냐, 쳐 돌았냐? 이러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핵직구를 날리는데 어우, 십 년 묵은 채증이 한꺼번에 확 내려가요. 그리고 거기 있던 친구들 전부 다 빵 터지는데 새언니 혼자 눈 동그랗게 뜨고 절대 믿을 수 없다는 듯 나 만으로 이십 대 중반 맞는데? 나 너보다 생일 느려. 앞으로 언니라고 불러줄까? 딱 이러는 거야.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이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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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이었다는 게 소름 돋았어요. 새언니는 진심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새언니는 말이죠, 본인이 알고 지내는 모든 사람들의 생일을 싹 다 외워요. 그리고 자기보다 생일이 빠른 자들에게 동갑내기, 동갑내기지만 생일이 빠른 자들에게 동생 취급받는 걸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아니 그래 뭐 어린 척하는 거 그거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정도껏 해야지. 이건 뭐 십 대도 아니고 이제 곧 서른인 여자가 저러고 다니는 걸 보니까 진짜 너무너무 한심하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새언니의 마음을 증명하는 사건, 그러니까 이건 썰이라기보다는 진짜 어이가 없었던 일인데요. 특정 사건이 아니라 자주 보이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언니가 카톡을 할 때 넌지시 옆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그 주소록에 있는 이름이 죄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재용이 오빠, 상원이 오빠, 뭐뭐뭐 오빠, 꽁꽁꽁 오빠. 그런데 언니들 이름은 그냥 김혜진 팔구, 김소연 구공, 박땡땡 팔팔.
딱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는 오빠라는 인물들은 정말 깨알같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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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그런데 아는 언니들은 그냥 김땡땡 팔칠. 보니까 동생들도 전부 다 뭐 김철수 구오, 김영희 구사 이러던데 아는 오빠 많은 게 엄청 뿌듯한 그런 건가 봐요. 여튼 저희 오빠도 그걸 보고 짜증난다며 바꾸라고 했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빠가 해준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새언니가 결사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만약 그걸 없애버리면, 오빠라는 호칭을 없애버리면 나중에 헷갈려서 오빠들 전화를 받을 때 실수를 한다고, 그래서 반드시 오빠라는 말을 적어둬야 된다며 펄쩍펄쩍 뛰었다는데, 아니 그럼 뭐 언니들한테는 실수를 해도 되는 건가? 그런 건가? 그리고 저희 오빠 전 여친, 사실 이건 좀 예민한 문제라 말을 하기 좀 그렇긴 한데요. 그러니까 저희 오빠가 아주 예전에 대학 다닐 때 한 이 년인가 사귀었던 전 여친이 있었는데요. 참고로 그 언니는 저희 오빠랑 나이가 같았어요. 동문이죠. 그러니까 지금의 새언니보다 한 살이 많은 언니죠. 여튼 가끔 그 언니 얘기를 꺼낼 때가 있거든요. 참고로 이거는 저희 오빠가 아니라 새언니가 질투를 하듯 꺼내는 겁니다. 아니 그래 뭐 사랑하는 사람이면 질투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좀 장난스럽게 그럴 수 있다고는 보는데 이 언니는 그런 게 아니에요. 말을 항상 이렇게 합니다. 오빠, 그 언니는 어떤 사람이셨어? 그 언니 나보다 성숙하셔서 좋았어? 그 언니는 어른스러우신데 나는 어린애라서 무시하는 거야? 흠. 아... 겨우 한 살 차이인데 극존칭이라니. 참고로 저희 오빠가 그 언니랑 사귀었을 때요, 둘 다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스물두 살에 헤어졌죠. 오빠 군대 가면서. 그런데 뭐가 성숙한 언니라는 거야. 미친나 진짜. 이건 진짜 농담이 아니라 만약 이 얘기를 잘 모르는 누군가가 들었다면 저희 오빠가 한 마흔 살 정도 되는 애 엄마랑 사귄 줄 알 겁니다. 하, 정말 제정신이 아니야. 여튼 새언니 입에서 전 여친 얘기가 나올 때면 늘 짜증을 내던 저희 오빠. 아이씨 몰라. 걔 얘기 좀 하지 말자. 뭐하러 자꾸 그 얘기를 꺼내. 이러면서 계속 회피를 하려고 하는데 너무나 집요한 우리 새언니, 그런 오빠 속도 모르고 계속 성숙한 언니 이런 극존칭을 쓰면서 징징댑니다. 정말 어찌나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지 보는 제가 더 답답해요. 순간 저도 모르게 한마디 할 뻔했다니까요. 여튼 새언니 썰 대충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 볼 일이 있어 나가야 하거든요. 그리고 정말 혹시나 저희 새언니가 이 글을 본다면 언니 절대 분노하지 말고 스스로를 좀 돌아보세요. 아 그리고 전에 너무 대충 쓰고 또 중간에 끊어먹어서 이게 뭔 소리냐! 라는 문장들이 좀 있었는데요. 오빠 신발 신겨줘. 오빠 간장 줘. 오빠 젓가락 해줘. 나무젓가락 분리해줘. 이거였어요.
진짜 유치원생도 저렇게는 안 할 텐데 말이죠. 그럼 저의 모자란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끝으로 새언니에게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저기요 언니. 언니 나이가 뭐 십 대도 아니고 이제 곧 서른인데 본인 스스로를 어린 애라고 지칭하는 그런 뻘짓, 그런 건 제발 하지 말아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한 살 차이면 그냥 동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또 그런 만큼 우리는 절대 똑같은 이십 대 중반이 아니라고요. 제발 그만 좀 해. 자기는 만 나이로 이십 대 중반이라고 하면서 시누이 나이는 그냥 해가지고 이십 대 중반이라 그러고 참. 댓글 일 번. 미친 스물세 살이랑 스물여덟 살이 똑같은 이십 대 중반이라니 양심 어디 갔어? 헐. 달달달달달. 이 번. 이야, 쓰니 오빠 취향 진짜 특이하네. 저런 여자랑 같이 사는 거 너무 신기해요. 삼 번. 사실 저희 엄마가, 아니 저희 새엄마가 딱 저런 스타일입니다. 물론 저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늘 비슷하게 저지랄을 하는데요. 진짜 꼴보기 싫고 특히 밥상머리 앞에서 저러는 거 보면 그 자리에서 밥상 확 뒤집어 엎어버리고 바로 집을 나가버리고 싶어. 아니 정말 미친 거야 뭐야. 자기는 사십 대 중반이고 나는 이제 십 대 후반인데 도대체 똑같은 젊은 세대라는 게 뭔 개소리야 이게. 오 번. 에... 제 주변에도 저런 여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연을 끊었죠. 그래도 처음엔 저희 지인들 모두가 얘를 좀 고쳐줄까 싶어가지고 사람 많은 데서 쪽을 좀 주긴 했어요. 그런데 얘가 그럴 때마다 마치 그 어린 애기들 장난감 안 사줄 때 저 그 난리치는 거 있죠. 그것처럼 나는 아직 어린데 왜 날 미워하는 거야? 왜 이 야단이냐고! 이러면서 막 바닥에 주저앉아 그 옛날에 그 뭐야 그 아따 아따에 나오는 그 담비처럼 미친 개 난동을 부리곤 했죠. 참고로 그 여자는 서른두 살이었는데요. 본인을 계속 이십 대라고 주장했습니다. 만 나이, 빠른 등등 모든 걸 총동원해가지고 말이죠. 미친. 오 번. 아, 근데 좀 소름이다. 이거는 그냥 어리게 보이고 싶은 마인드가 아니라 마치 나는 무조건 어린 애야! 이런 신념으로 사는 것 같아요. 야, 그래 뭐 어려 보이고 싶어가지고 뭐 그런 분들 솔직히 남자들보다는 여자분들 중에서 좀 많죠. 그런데 야, 이거는 솔직히 병이지 병. 병입니다. 야, 그 진짜 저거 어떻게 참고 살아? 어, 나 같으면 한 대 때리겠는데. 감사합니다.